어서 오십시오. 월컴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2026년 대한민국이 세상을 놀라게 한 세계 최강의 항공모함, 바로 로켓 거제함의 등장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2026년 한국 조선 기술의 정점에서 태어난 이 초대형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하나의 미래 전쟁 플랫폼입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이 함선을 보고 21세기 해상 패권의 판도를 바꿀 괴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거제 조선소에서 완성된 이 함선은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과 산업 능력을 상징하며 한국이 이제 해양 강국으로서 본격적인 새 시대를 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함선의 전체 길이는 약 320m, 폭은 80m에 달하며 완전 배수량은 무려 10만 톤에 이릅니다. 이는 세계 어느 나라의 항공모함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규모입니다. 비행 갑판에는 최대 80대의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스텔스 전투기, 무인 정찰기, 수직 이착륙기까지 운영 가능합니다. 내부는 최첨단 전자 장비로 가득 차 있으며 AI 기반 자동 제어 시스템이 전투와 운용을 모두 보조합니다. 승조원들은 첨단 전투정보센터에서 실시간으로 해상 전황을 파악하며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외형은 마치 미래 영화 속 전함처럼 각진 선체와 은회색 도료로 덮여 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스텔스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엔진은 차세대 핵추진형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해 장거리 항해가 가능하며 연료 보급 없이도 최대 25년간 운용이 가능합니다. 함선의 갑판에는 최첨단 이륙 보조장치 MARS가 설치되어 있어 기존 증기식보다 훨씬 빠르고 안전한 항공기 이륙이 가능합니다. 또한 착륙 시스템은 자동화되어 조종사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거제함의 무장 체계 또한 전례 없는 수준입니다. 함선에는 자체 방어용 레이저 무기, 근접 방어포, 그리고 최신형 함대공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어 어떤 위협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AI 기반 표적 인식 시스템은 수초 만에 적의 미사일 궤적을 분석하고 요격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거제함의 지휘 시스템은 완전히 통합되어 있으며 주변의 구축함, 잠수함, 그리고 공중 지원기들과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함대 전체가 하나의 생명체처럼 움직입니다. 이 시스템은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차세대 데이터 링크 기술에 기반하고 있으며 미국과 일본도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함선 내부에는 병사들의 생활 공간도 매우 쾌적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헬스장, 병원, 식당, 휴게 공간까지 모두 최신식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전투 중에도 병사들의 정신적 안정과 체력 유지가 가능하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또한 이 함선에는 긴급재난 구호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대규모 재난이 발생할 경우 구호 거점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의료 장비, 헬리콥터 이착륙장, 식량 저장 시설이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2026년 공개 당시 전 세계 언론은 일제히 한국이 진정한 해양 초강국으로 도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는 로케스 거제함은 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항공모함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한국의 기술력이 이미 일본을 넘어섰다고 인정했고 중국 매체들 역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공개식 현장에는 수천 명의 인파가 몰려들었으며 조선소 전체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함선의 첫 출항 장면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함미에서 흰 파도가 갈라지며 천천히 항구를 벗어나는 장면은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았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장병들은 거수경례로 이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거제함의 주요 임무는 한반도 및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정 유지입니다. 또한 국제평화유지 활동에도 적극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 함선은 단순한 군사적 상징을 넘어 대한민국의 산업 역량과 기술 자립의 상징으로도 평가됩니다. 조선소 관계자는 거제함은 한국의 미래를 대표하는 배라고 말했습니다. 함선의 내부는 군사기밀로 대부분 비공개지만 일부 공개된 영상만 봐도 그 기술 수준은 세계 최정상급임을 알 수 있습니다. AI 통제 시스템과 자동정비 로봇, 자율항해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부 통신 시스템은 양자 암호화 기술을 사용해 완벽한 보안을 유지합니다. 엔진실은 완전 자동화되어 있으며 온도와 압력 조절도 AI가 실시간으로 관리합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해 환경 오염을 최소화했습니다. 거제함의 전자전 장비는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완전히 교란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